다음으로 4.3 당시 군사재판 희생자 고 양지홍님의 증손자인 김대우 군의 사연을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고 양지홍 희생자는 4.3 당시 신촌국민학교 교사로 재직 중 1949년 봄 숙직을 서다 토벌대에 의해 연행됐고 군법회의에서 사형언도를 받아 그해 10월 현 제주국제공항인 정뜨르 비행장에서 사형 집행됐습니다. 당시 나이 29호 쓰라의세살된 외동딸을 두고 있었습니다. 72년이 흘러 75시 된그 외동딸 양춘자 여사의 손자 김대호 군이 편지를 썼습니다. 사연 영상이 끝난 뒤에 편지 낭송이 이어집니다. <laughs> Dia punya koy. Awai je tu lah. Dia punya 딱너 모습이라 봐봐. 이 인면으로도 많이 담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흐릿한 흑백 사진으로만 봐왔던 할아버지께. 편지를 쓰려고 하니 할아버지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할머니의 아버지는 증조 외 할아버지라고 하던데, 저에게 증조 외 할아버지라는 말은 익숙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아버지를 똑똑이 할아버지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늘 우리 아버지를 동네에서 알아주는 똑똑이 선생님이셨다고 자랑하셨습니다. 할아버지 얘기만 하면 눈물부터 보이셨던 할머니가 똑똑이 할아버지 자랑을 하실 때면 활짝 웃으시는 모습에 저도 할아버지가 너무 궁금하고 보고 싶었습니다. 저와 할머니 마음을 아셨는지 얼마 전 할아버지께서 돌아오셨습니다. 할머니 평생 소원이 할아버지를 만나는 것이라고 하셨는데 72년 만에 돌아오신 똑똑이 할아버지를 만나니 조금 어리둥절하기도 했지만 기뻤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할아버지를 찾기 전 사상희생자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유족 DNA를 수집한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곤 얼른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아버지를 찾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똑똑의 할아버지를 만나러 가기 전날 밤. 할머니는 아버지를 만난다는 생각에 밤잠도 설치셨습니다. 그렇게 긴장한 할머니 모습은 처음 본것 같습니다. 다음날 저희 가족은 할아버지를 만나러 갔습니다. 72년 만에 만난 똑똑이 할아버지 유고람 앞에서 할머니는 한참을 엉엉 우셨고 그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할머니 나이는 세 살. 할머니는 할아버지 얼굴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신촌 국민학교 교직원 단체 사진에서 찾은 할아버지의 모습이 할머니가 기억하는 전부라고 하셨습니다. 어려서부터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소원이었다는 할머니, 네모난 유골함으로 돌아온 똑똑의 할아버지를 품에 안고서 할머니께서는 한참을 오셨는데, 제가 할수 있는 건. 할머니를 위로해 드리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똑똑해 할아버지 저는 사실 사삼에 대해 잘 몰랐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4월이면 할머니와 부모님을 따라 평화공원에 가긴 했는데 왜 똑똑해 할아버지 비석 말고도 비석이 셀 수도 없이 많은지 왜 다들 하염없이 울기만 하는지 잘 몰랐습니다. 아버지께서 들려주신 사삼 이야기를 듣고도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아무런 죄도 아무런 이유도 없이 할아버지는 청구를 맞닥뜨렸을 때 얼마나 무서웠을까, 또 얼마나 억울했었을까, 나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하니 너무나 끔찍하고 화가 났습니다. 똑똑해 할아버지, 지난번 제사 때 제가 절하면서 한말 기억하세요? 저도 할아버지 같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했었죠. 제 꿈이 선생님이라고 하니 할머니가 똑똑의 할아버지 얘기를 하며 시며 좋아했었는데 이다음에 제가 커서 똑똑의 할아버지처럼 훌륭한 선생님이 되면 아이들에게 똑똑의 할아버지와 하랑, 할머니 할아버지를 평생 그리워하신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습니다. 끔찍하고 아픈 역사지만. 모두 제주 사상을 깊이 알고 공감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그리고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얘기해 주겠습니다. 제 꿈을 이루는 모습 하늘에서 지켜봐 주실 거죠. 똑똑이 할아버지 이제라도 저의 곁에 우리 할머니 곁으로 돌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할아버지, 할머니 대신해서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똑똑이 할아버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머니, 이제 70여 년 그리던 아버지를 품에 안았으니 그동안 맺힌 한 내려놓으시고 오랫도록 건강하게 저의 곁에 머물러주세요. 사랑합니다. 2020년 4월 3일 똑똑이 할아버지를 닮은 손자 김대호 드림